자, 안녕하십니까. 오늘 틴거캐드 도형의 크기를 조절하는 방법, 크기나 스케일이죠. 스케일을 조절하는 방법, 또 도형에 회전시키는 방법, 그 다음에 이동시키는 방법 등을 배우겠습니다. 자, 첫 화면이죠. 첫 화면에서 상자를 꺼냈어요. 상자를 꺼내고, 자, 얘를 지난 시간 작업한 거 약간의 복습을 할까요? 마우스의 오른쪽 버튼은 작업 평면을 이렇게 회전을 시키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좌우로. 이건 정면도, 우측면도, 그쵸? 기억나죠? 배면도, 좌측면도. 그 다음에 정면도에서, 정면도는 항상 작업 평면이라는 글자가 앞에 있는 요 상태가 정면, 요게 이 면이 정면입니다. 왼쪽에 view box가 보이시죠? 이거 그대로 이거 보면 되고요. 자, 오른쪽 마우스 오른쪽 버튼은 화면을 이렇게 회전하는 겁니다. 하고, 그 다음에 마우스 가운데 버튼은 zoom in, 위로 올리면 zoom in, 내리면 줌 아웃 되는 거고, 자, 오른쪽 버튼은 얘를 선택 같은 거 하는 거예요. 드래그도 하고 다 하죠. 하는 역할이 제일 많아요. 마우스 왼쪽 버튼은. 자, 됐고, 오늘 배우는 거 도형을 크기를 변하게 하고 싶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냐? 몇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 얘를 클릭, 마우스 왼쪽 버튼 눌러서 클릭을 하면 여러, 여러 점들이 이렇게 나오네요. 하얀 점들이 4개가 있고, 위에 한 점이 하나가 나와 있고, 그 다음에 검은 점이 밑에 4개가 있어요. 그러니까 흰 점과 흰 점 사이 가운데에 이 검은 점이 나와 있습니다. 예, 그죠? 그리고 위에 보면 하얀 점이 있고 화살표 같은 게 있어요. 그죠? 나중에 좀 이따 설명할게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회전 모양의 화살표가 있죠. 갖다 대면 각도기가 나요. 각도기. 네. 자, 밑에는 Z축을 기준으로 회전하는 거고, 저기는 Y축을 기준으로 회전하는 거고, 이거는 X축을 기준으로 회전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 모양 아이콘들이 나오죠. 자, 크기를 조절하는 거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자, 얘를 선택하면 이렇게 나와요. 자, 왼쪽에 예를 들어서 마우스 커서를 딱 갖다 대면 흰 점에 숫자가 나오죠. 숫자가 20, 20. 얘가 가만히 있으면 오래 시간, 어느 정도 시간 지나면 꺼져요. 예, 꺼지기 전에 살짝 눌러 놓으세요. 이렇게 눌러 놓으세요. 자, 안 누르고 그냥 살짝만 갖다 도 숫자가 나오거든요. 이게 이렇게 선택하면, 그쵸? 선택하면 이렇게 나오죠? 이 상태에서 좀 있으면 얘가 사라져요. 그쵸? 그 사라지기 전에 빨리 어떤 행동을 해야 돼요. 일단은 딱 갖다 대면 숫자죠. 그럼 내가 이거를 20이 아니라 30으로 바꾸고 싶어요. 그러면 얘를 숫자를 선택을 해요. 그럼 파랗게 변하죠? 이럴 때 30을 눌렀어요. 네, 그럼 변했죠. 이번에는 얘를 50으로 하고 싶어요. 50. 50 이렇게 변했죠. 그렇게 변했죠. 이렇게 쭉. 그죠? 자, 눌러서 여기 숫자로 변환을 시키는 방법이 있고, 방법이 있어요. 자, 지금은 X와 Y의 길이를 변환시킨 거고, 이 다음에 높이를 변하기 싶을 때는 어떻게 해서 마우스 버튼 누르, 여기다 바로 화살표 바로 밑에 있는 이걸 누르면 숫자가 나오죠. 높이가 20이다라는 거죠. 20mm, 2cm, 2cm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거 누르고 얘를 선택한 다음에 얘를 높이를 굉장히 높게 하기 위해서 예를 들어서 100이다 하면 이렇게 줌아웃 시키죠. 그럼 이렇게 나오죠. 그죠? 예. 숫자 눌러서 여기를 타이핑 쳐서 변환시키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게 첫 번째고, 그 다음에 뭐냐, 얘를 너무 높아. 뭐 여기를 그냥 아예 눌러. 자, 선택하면 이죠. 화살표 바로 밑에 있는 한 점을 눌러서 누르면 높이를 변화시킬 수 있고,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눌러서 이렇게 움직이면 막 움직이시죠. X, Y 점을 스케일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는 X와 Y를 같이 동시에 움직이죠. 동시에. 예. 그리고 그러면 나는 그러면 이쪽 X축만 가로 길이만 변하게 하겠다 그러면 선택하고 Shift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움직여야 돼요. 이게 아니구나. 아, 스케일 할 때는 그게 아니군요. 죄송합니다. 하여간에 이렇게 움직일 수 있어요. 이거는 X, Y를 같이. 그래서 X만 하겠다면 잘 조심스럽게 이렇게 움직이면 됩니다. 자, Y축이면 Y축으로만 톡톡톡톡 이렇게 움직이면 되죠. 자, 세밀하게 더 줌인해서 표현하겠다. 한 칸씩 이렇게 움직이고 이렇게 움직이면 됩니다. 자, 그죠? 흰 점을 이용해서 움직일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이 검은 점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얘를 움직이면 이쪽으로만 움직일 수 있고, 가로 쪽으로만, 얘는 Y 쪽으로만 움직일 수 있죠. 예, 그쵸? 높이는 근데 안 돼요. 높이 얘만 돼요. 얘만 이렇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자, 쟤는 어떻게 될까요? 쟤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움직일 수 있죠. 쟤도 이렇게 움직이고 됐어요. 자, 방법을 이제 알았죠? 스케일 조절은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근데 아까 저 특이한 게 있었어요. 얘를 다시 한번 시킬게요. 원위치 할게요. 선택하고 어떻게 해서 아까 20. 그죠? 얘도 20.
높이 얘도 20. 원래대로 크기로 됐죠. 그러면 자, 멀리 있는 거를 가깝게 하려면 F 선택한 거를 화면 앞으로 이렇게 하죠. 배운 거예요. 반복해서 배운 겁니다. 복습한 거예요. 이 상태에서 이럴 때 쓰는 거예요. 자, 여기서 가로만 50을 바꿨을 때 50이든 크기를 변화시킬 때 왜 이쪽으로 왼쪽으로 갈까요? 오른쪽으로도 이쪽, 이 점이 이렇게 갈 수도 있잖아요. 그쵸? 근데 얘는 이렇게 가요. 근데 다시 이번에 요거 누르고 해볼까요? 요거 누른 상태에서 똑같이 요거를 50으로 바꿨어요. 자, 변화는, 길이 변하는 면은 똑같아요. 근데 내가 선택을, 자, 어디로 갔어요? 저쪽으로 갔죠. 예. 기준점을 어떻게 가냐, 하냐의 변화가 있는 거예요. 차이가 있는 거죠. 얘를 눌러서 변화시켰을 때는 어떻게 해요? 선택된 그 하얀 점의 방향으로 크게 커져요. 얘는 어떻게 될까요? 얘 누르고 만약에 뭐 70으로 하겠다. 그러면 선택한 점 방향으로 늘어나는 거예요. 자, 여기서 숫자를 누르고 오히려 이번엔 줄이겠어요. 40으로 하겠습니다. 라면 어떻게 돼요? 자, 선택한 점이 움직이는 거예요. 아까도 설명을 내가 이렇게 설명을 해도 되죠. 선택한 부분이 움직인다. 그 뜻이에요. 자, 줄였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선택한 부분에 이게 얘가 움직여서 줄어드는 거예요. 얘는 어떻게, 얘를 20을 하겠다. 그럼 어떻게, 어느 방향에 가나요? 이렇게 하는 거죠. 그죠? 예, 예. 자, 다시 설명한다면 선택한 부분에 선택한 점, 하얀 점, 반대 방향의 점을 기준으로 변화를 가는 거죠. 변화. 자, 얘를 선택했을 때는 얘가 아니라 얘를 기준으로, 얘는 기준이라는 거는 변함이 없는 거예요. 얘를 기점으로, 얘를 선택했으면 이 반대편에 있는 점을 기준으로 스케일이 변한다. 자, 그러면 40. 그쵸? 그러니까 얘는 가만히 있잖아요. 그죠? 오른쪽 그냥 있고 이 선택한 방향으로 움직이죠. 반대로 얘를 했을 때 어떻게 될까요? 얘를 했을 때 어떻게 해요? 반대가 얘죠. 만약에 이렇게 늘리고 싶어요. Y축으로. 그러면 선택하면 이쪽 기준으로 애들, 얘를 기준으로 움직이기, 변하기 때문에 얘를 선택하면 저 멀리 저쪽으로, 예, 스케일이 변합니다. 이해하겠어요? 얘는 마찬가지로 얘 누르면 반대 방향 쪽 얘를 기준으로 변하기 때문에 얘가 움직이기 위로 올라가든 내려오든 하는 거죠. 자, 여기를 돌려서 얘를 하겠어요. 얘를 어느 쪽으로 변하게 할까요? 얘를 변한다면 이쪽 변하는 거죠. 이쪽으로. 그러니까 이렇게 가겠죠. 선택하고 얘를 60으로 하겠다. 그러면 저로 가는 거죠. 줄여 오는 거죠. 얘 왼쪽을 기준했기 때문에 왼쪽 기준으로 얘가 변화가 생기는 거예요. 얘는 기준점은 변하지가 않아요. 얘를 자, 선택한 게 기준이 아니라 선택한 점의 반대 방향이 기준이 되는 거예요. 얘 쓰면 얘가 기준이 되겠죠. 얘를 선택하고 얘를 그냥 원위치 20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줄어드는 거죠. 기준점에 있는 애들은 안 변해요. 이게 차이점, 요거 아시면 되고, 이제 이게 스케일을 변하게 하는 방법입니다. 얘를 지금 이렇게 상태에서 작업 평면 좌측가 있죠? 글자가 이거 한번 이렇게 돌려놔야 돼요. 항상 이렇게 이렇게, 그죠? 자, 스케일을 변하는 방법을 배웠고, 내 생각에는 제일 편한 거는 숫자로 이렇게 치수를 변하게 하는 게 아주 정밀할 때는 이게 필요하고, 그냥 쉽게 변하게 하는 건 이 검은 점이 편해요. 이렇게 당기는 쪽만 움직이는 거니까 편하잖아요. 그죠? 이렇게 움직이니까 이렇게 한 칸씩 한 칸씩. 자, 그쵸? 자, 하나만 배울게요. 자, 여기 grid snap이라고 있죠. 요게 grid인데 작업 평면이 이 칸이 한 칸이 아까 몇이라고 했죠? 1mm, 1mm, 1mm씩 이렇게 변해갑니다. 이렇게 스냅이. 그래서 이걸 하나, 근데 하나씩 움직일 때마다 이렇게 딱딱딱 끊어서 이렇게 여기 모서리에 달라붙어요. 이게 스냅이라는 기능 때문에 그래요. 스냅. 그래서 스냅을 1mm를 할 거냐 조절하는 거예요. 현재 1mm죠. 누르면 근데 다양하게 있어요. 0.1mm. 아, 세밀하게 움직이는 것부터 시작해서 저기 5mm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아까 1mm 했죠? 절반 0.5로 움직이겠다 하면 얘는 그리드판이 변하진 않지만 얘는 한 칸씩 반씩까지 반씩 0.5 이렇게 변하는 거예요. 자, 현재 30이죠? 30이니까 한 칸 조금만 갈까요? 그럼 30.5, 0.5가 플러스가 되는 거죠. 이렇게 변해요. 그래서 그리고 이 움직일 때 우리 키보드에 화살표가 있어요. 선택하고 오른쪽 화살표 누르면 0.5, 0.5. 자, 이게 더 정밀하게 잘 되죠. 키보드를 이용하는 키보드로. 이렇게 마우스로 이렇게 움직이는 것보다 키보드로 이렇게 움직이는 게 더 정확하게 갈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왼쪽으로 가는 거는 왼쪽 화살표는 왼쪽. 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화살표가 위로 가는 게 있어요. 위로 가는 게 저 공중으로 위 Z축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게 아니라, 높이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Y축이에요. Y축. 키보드의 화살표는, 화살표의 위 아래의 모습의 화살표는 Y축 움직여요. Y축. Y축이 올라가죠. 이렇게 0.5씩 내려가는 화살표 누르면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예. 이거는 위로 Z축을 그걸 하는 게 아니에요. Z축은 항상 요거밖에 없어요. 요거 기능, 요거밖에 움직이지 못해요. 이렇게 움직이든지 숫자를 하든지 이렇게 해서 변화시키죠. 키보드는 안 됩니다. 자, 크게 해볼까요? grid snap을 뭐 5로 하겠다. 그러면 움직일 때 어떻게 될까요? 한 칸씩 하게 되면 왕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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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죠. 왕창. 자, 5칸씩 가요. 5칸씩. 예, 5mm니까. 그쵸? 예. 이걸 조절하는 거예요. 0.1은 아주 세밀하게 되겠죠. 0.1은 어떻게 되겠어요? 여기 제일 작은 칸을 10등분해서 한 칸씩 가요. 자, 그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홉, 열. 그쵸, 열이죠. 저쪽으로 5칸만 가겠어요. Y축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변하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자, 스케일은 크기 변화하게 하는 방법은 이거고, 그 다음에 이동시키는 거는 금방 배웠죠. 키보드로 이용해도 됩니다. 자, 얘는 선택하고 그냥 얘는 이거 안 해도 돼요. 스케일이 아니기 때문에 이동하는 거는 얘만 선택하고 화살표, 키보드의 화살표 이용해서 이렇게 움직이면 되죠. 지금 1mm, 0.1mm를 했으니까 그대로 1mm를 할게요. 1mm 누르고, 아, 그쵸. 움직이시죠. 예. 이건 스케일이 아니죠. 그냥 움직이는 거예요. 아니, 이 방법 아니면 그냥 직접 마우스로 이렇게 하는 거죠. 마우스로. 예, 마우스로 이렇게 움직이는 거죠. 이렇게. 예. 두 개의 방법. 근데 X축, 그러니까 가로와 세로 방향은 이렇게 마우스로도 이렇게 움직일 수 있고 키보드로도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데, Z축은 위쪽, 높이 쪽으로 움직이게 하겠다는 거는 뭐를 하냐? 아까 스케일은 요거 하얀 점, 화살표 바로 밑에 한 점 갖고만 스케일을 움직였죠. 크기를. 이동도 마찬가지로 이동은 여기 화살표 갖고 하는 거예요. 딴 거는 안 돼요. 꼭 이 화살표 갖고 위아래로 움직이는 겁니다. 이렇게 위로 올라가고 아래로 올라가고. 이렇게. 예.
자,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자, 근데 지금 하다 보니까 여기 밑에 파묻혔네요. 아니, 여기 작업 평면 요 위에 딱 올리고 싶어요. 이럴 때는 어떻게 하냐? 하나 팁을 가르쳐 줄게요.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움직여도 가능하죠. 가능한데 그거보다도 이렇게 파묻혀 있거나 공중에 떠 있을 땐 D, 키보드에 D, D자, A, B, C, D, D자를 누르면 바로 작업 평면 위에 딱 올라갑니다. 이제 알겠죠? 공중에 떠 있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선택한 상태에서, 된 상태에서 D를 누르면 딱 옵니다. 자, 그리고 다 아까 얘기했듯이 이동할 때 위로 움직이는 거는 화살표 갖고만 움직이는 거예요. 화살표 이렇게. 예. 예, 만약에 이런 경우가 있어요. 우리 친구들이 가장 실수하는 게 있거든요. 자, 화면 우리가 주로 이런 상태에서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상태에서 아, 위로 올리고 싶어요. 근데 선택하고 화살표 갖고 움직이라고 했는데 그렇게 안 하고 다른 거는 가로와 세로는 이 마우스 갖고 되잖아요. 이렇게 마우스 갖고. 근데 이 버릇으로 그대로 유지한 상태에서 아, 너 위로 올리고 싶어. 그래서 자꾸 위로 이렇게 올리는 거예요. 그냥 위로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 멀리 가는 거지. 예. 자, 위로 올리고 싶어. 근데 보세요. 올라가는 느낌이잖아요. 위로. 당기면 위로 가는 것 같은데 위로 간 게 아니라 저 X나 Y 축으로 저 멀리 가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자, 이 상태에서 나 위로 올리고 싶어. 위로 올린 것 같아. 근데 위로 올리는 게 아니라 예, 다른 게 움직이는 거예요. X와 Y, 가로와 세로가 움직이는 거지 실제로 위로 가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거 항상 화살표 갖고 움직이는 거고, 쉽게 다시 얘기해 볼까요? 이 평면view니까 직교view 상태에서 할게요. 직교view에서 이 상태에서 위로 올라가는 건 항상 화살표 갖고 움직이라고 했는데 우리 친구들이 이 선택하고 이렇게 안 하고 그냥 이렇게 위로 올려요. 위로 올리는, 안 올라가죠? 네. 안 올라가죠. 근데 여기 보면 올라가는 느낌이에요. 요 정도의 각도로서 보면 이 위에 올라가는 느낌이죠. 올라가잖아요, 보기에는. 근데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 저 멀리 가 있어요. 좀 전에 아까 여기 있던 건데, 이 상태의 위치에서 여기 올린다는 게 이렇게 올려요. 올라간 것처럼 보이니까. 근데 사실은 위로 올라간 게 아니라 저 멀리 간 거야. 뭐 하다 보니까 없어. 근데 분명 올렸는데 어디 갔지? 그렇게 돼요. 근데 올라간 게 아니라 저 멀리 간 거예요. 그래서 항상 잊어먹지 말고 위아래 움직이는 거는 높이를 이동시키거나 스케일 하는 거는 높이로 Z축으로 이동시키는 거는 이 화살표로 해야 된다. 꼭. 예, 클릭하고 이 상태로 움직이면 안 돼요. 자, 이동 배웠어요. 배웠고, 네, 잠깐만요. 자, 물 한 잔 먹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회전할게요. 회전. 자, 아까 얘기했듯이, 자, 우리가 여기 동그랗게 휘어진 화살표가 있습니다. 하나, 옆에 들어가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세 군데가 있어요. X, Y, Z라서 세 개, 세 개. 자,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거는 앞에 작업 평면 이렇게 놔두고 나를 보게끔 놔둔 상태에서 이렇게 이 선은 가로예요. 가로. 가로 색깔. 가로 세로 알죠? 가로. 가로이라고 하기도 하고 우리가 X라고 하기도 하고 X. 영어로 X. X, Y, Z 할 때 X. 세로는 이쪽은 세로죠. 이쪽 방향은 세로죠. 세로는 Y, Y라고 하면 돼요. 그 다음에 높이는 Z라고 하죠. 그래서 항상 방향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자, 예를 들어서 이제 회전을 가르쳐 드릴게요. 자, 보면 요 가까운 데 둘까요? 이렇게 하고, 이 상태에서 할게요. 자, 요거를 돌리고 싶어요. 자, 마우스를 살짝 갖다 대면 각도기가 나오죠. 이렇게 돌아 이렇게 클릭, 왼쪽 마우스로 클릭한 상태에서 이렇게 돌리면 돌아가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어느 축으로 기준으로 돌까요? 이렇게 기준으로 얘가 이렇게 돌잖아요. 그러니까 Y축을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도는 거예요. 이렇게. 예. 자, 그러면 여기는 어느 축 기준일까요? X축, 가로를 기준으로 이렇게 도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도는 거죠. 이렇게. 예. 그렇죠. 그 다음에 밑에는 뭐 높이 Z축을 기준으로 이렇게 회전하는 거예요. 회전하는 거죠. 예. 예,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런 거죠. 자, 이거를 잘 이해해야 돼요. 하다 보면 이제 요거는 Y축을 기준, 세로를 기준으로 회전시키는 거고, 여기는 X 가로를 기준으로 회전하는 거예요.
자, 이거는 Z축. 자, 그래서 아까와 비슷한데 이걸 갖다 두고 만약에 얘를 이렇게 회전하고 싶어요. 근데 원하는 각도대로 하고 싶어. 만약에 30도만 돌게 하고 싶다 했을 경우 잡아서 22.5도 돌았죠? 이때는 선택하고 살짝 돌린 다음에 얘를 선택해서 30도 하면 돼요. 그러면 됩니다. 이제 알겠죠? 자, 다시 누르면 이 상태가 제로가 되는 거예요. 이 상태가 제로에 이게 자, 돌리고 싶으면 이렇게 30도만 바깥으로 30도만 돌잖아요. 다시 원위치 하면 되잖아요. 그렇죠? 이 상태에서 원위치 하고 싶을 때 이렇게 돌리면 되죠. 이 상태에서 마이너스, 이번에는 마이너스 30 하면 아까 원래 있었던 자리로 돌아오는 거죠. 그렇죠? 정밀하게 할 때는 숫자로 1도, 1도만 들어가요. 근데 이거를 손으로 1도 돌리는 어려워요. 마우스로 선택하고 1도를 하려더니 막 어떻게 22.5도 막 돌죠. 이렇게 탁탁탁 길게 딱 뜨죠. 이렇게. 자, 근데 그 하나 방법이 있어요. 자, 정면도에서 만약에 예를 들어서 정면도에서 돌릴 때 선택한 상태에서 마우스가 이 물체와 가까이 있는 점, 이 각도기 안쪽으로 돌 때는 이렇게 위치할 때는 이렇게 22.5도로 돌아요. 이렇게, 예, 돌아요. 이렇게, 그렇죠? 근데 얘를 돌릴 때 마우스 커서가 이 물체와 멀리 떨어진다면, 멀리 떨어져서 돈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1도씩 돌죠. 1도씩. 이 세밀하게 돌죠. 1도씩 1도 돌죠. 네, 그렇죠? 이렇게 돌아요. 가까이 왔을 때는 22.5도 이렇게 돌죠. 자, 그리고 Shift 누른 상태로 돌리면 어떻게 될까요? 45도, 45도. Shift 누르고 할 때는 이렇게 도는 거예요. 예, 이해하시죠? 그리고 이거보다 더 정밀하게 돌겠다. 1도보다 더 정밀하게 0.1도 돌리겠다 할 때는 얘를 선택하고 일단 회전할 방향을 먼저 이렇게 선택을 해요. 이렇게 돌려놔요. 돌린 다음에 요거를 다시 선택하고 얘를 회전 방향, 이 방향으로 나는 이거 이 방향으로 할 때 얘를 선택해서 0.1도 라고 이렇게 해줘야 돼요. 예. 정밀하게. 이게 손으로 절대로 이 각도는 안 돌아요. 보세요. 이 정밀하게 가 있죠. 예. 여기가 넘어섰어요. 보면 지금은 잘 안 보이지만 이걸 선택하면 여기 약간 빛났어요. 0.1도가 약간 각이 돌아간 거예요. 예. 자, 원 상태를 하려면 어떻게 하겠어요? 뭐 되돌아가기도 되지만 각도를 조절할 때는 여기서 방향을 이렇게 정해놔요. 이렇게 방향을 정하고 마이너스 0.1 아까 온 거 반대로 하면 아까 0.1 돌았잖아요. 근데 다시 마이너스 0.1 하면 다시 원위치 온 거죠. 그죠? 그래서 세밀하게 할 때는 선택하고 얘를 일단 회전할 방향을 먼저 선택해 준 다음에 대충 돌려요. 이렇게 돌려놓고 나서 얘를 선택하고 뭐 마이너스 뭐 20도 가겠다 하면 이렇게 하면 됩니다. 예. 다시 한번 갈까요? 자, 돌아갈 방법 선택하고 방향, 돌아갈 방향을 먼저 방향을 준 다음에 해서 세밀하게 주면 됩니다. 세밀하게. 예. 이렇게 회전 이런 식으로 하면 돼요. 이런 거죠. 자, 이번에 이건 아까 이거는 그 Y축 기준으로 돈 거고 이번에 X축 기준으로 요거를 하겠죠. 이거를 돌아서 똑같아요. 아까처럼 똑같이 방법으로 하면 됩니다. Z축도 마찬가지죠. Z축도 이렇게 다 평면도에서 보고 하면 더 좋겠죠. 이렇게 평면도에서 이거 여기 있네요. 누르고 이 각도대로 돌리면 돼요. 똑같이 아까 새로 Y축 방향으로 하실 때 한 방법 똑같아요. 똑같이 하시면 돼요. 똑같이 이렇게. 예. 자, 요것만 이제 오늘 자 크기를 조절하는 방법과 이동시키는 방법, 회전하는 방법을 알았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몇 가지는 위아래 위로 이동, 높이로 이동할 때는 이 화살표로 꼭 이용해라 라는 거고, 그 다음에 이동시킬 때 클릭한 상태에서 얘를 그냥 마우스로 올리면 안 된다. 이거는 올라가는 거 보이지만 올라가는 게 아니라 저 멀리 멀리 가 있죠. 현재 여기 있는데 이렇게 올리는 게 아니라 예, 멀리 가 있죠. 다시. 그래서 위로 올릴 때는 화살표 얘를 갖고 이동시켜야 된다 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작업 평면 위에 화면 물체가 떠 있던가 밑으로 들어가 있을 때 이 작업 평면 위로 올라오게 하는 방법은 D 누르면 됩니다. 자, 오늘 도형의 크기를 조절하는 방법, 그 다음에 회전하는 방법, 그 다음에 이동시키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네, 이걸 꼭 자꾸 연습하시고 이거를 숙지해야 돼요. 잘 버릇처럼 잘 돼야 모델링도 수월하게 잘 됩니다. 자, 오늘 이만 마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